cpbc TV에서 마련한 성주간 컨텐츠 성목요일 프로그램입니다. 오전 10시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 성당에서 거행되는 성유 축성 미사가 생중계됩니다. 낮 12시 바이블 갤러리에 예수님의 수난과 십자가를 지시다 편이 방송됩니다. 오후 2시 특집 다큐 이스라엘 그리스도를 만나다를 통해 성서의 땅 이스라엘에서 2000년 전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지 순례자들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오후 4시 특선 영화 마태오 복음. 마태오 복음서를 바탕으로 예수의 생애가 다큐 형식으로 펼쳐집니다. 저녁 8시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 성당에서 거행되는 주님 만찬 성목요일 미사가 생중계로 방송됩니다. 이어서 밤 9시 30분 성목요일 수난감실 성체조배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밤 11시 30분부터 방송되는 주세페 베르디의 레퀴엠은 성목요일 밤 묵상을 돕습니다. 성금요일 프로그램입니다. 새벽 5시 수도자들의 영성을 담은 다큐멘터리 하느님의 집, 빛으로 나아가는 길을 묵상하도록 이끕니다. 오전 11시 주님의 수난을 기억하고 묵상합니다. 성금요일 십자가의 길. 낮 12시 바이블 갤러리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와 피에타 편이 방송됩니다. 오후 2시 특집 다큐 성서의 땅에서 어머니를 만나다를 통해 그리스도의 어머니이신 성모님의 발자취를 따라 걷습니다. 오후 4시 그리스도의 수난을 사실적으로 전달하며 대중의 눈물과 감동을 끌어냈던 영화 패션 오브 크라이스트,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12시간을 만나봅니다. 저녁 8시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 성당에서 거행되는 주님 수난 성금요일 예식이 생중계됩니다.
CPBC TV의 성주간 컨텐츠 성토요일 프로그램입니다. 탄생, 수난과 죽음, 부활에 이르는 그리스도의 일생이 펼쳐집니다. 성토요일 자정 특선영화 구세주. 이어서 해외 다큐멘터리 예루살렘을 통해 성지의 오랜 역사와 현재의 모습을 살펴봅니다. 새벽 5시 특집 다큐 셋째 날. 학자들과 성지 관계자들에게 듣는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이야기입니다. 새벽 6시 특집 다큐 전창훈의 예수님 그리기. 최후의 만찬 장소, 십자가의 길, 무덤, 부활과 승천의 자취가 서린 곳을 순례합니다. 아침 8시 cpbc 플러스의 인기 컨텐츠 해시태그 안젤라가 1, 2부 연속 방송됩니다. 장명숙 안젤라와 함께 삶 속 신앙의 빛을 발견해 봅니다. 저녁 6시 영화 빵과 포도주의 마르첼리노는 아름다운 풍경, 12명의 수사 아빠들의 사랑, 마르첼리노의 순수함으로 잔잔한 감동을 전합니다. cpbc TV에서 마련한 주님 부활 대축일 특별 프로그램입니다. 토요일 저녁 8시 어둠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갑니다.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 성당에서 거행되는 파스카 성야 미사를 생중계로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오전 7시 20분 김대우 모세 신부님이 신자들에게 부활 인사를 전합니다. 부활 특집 김대우 신부의 부활 편지. 오전 8시 CPBC 플러스의 인기 컨텐츠 해시태그 안젤라 3부가 방송됩니다. 청년들의 유쾌하고 진솔한 나눔, 그 안에서 하느님 사랑의 손길을 고백합니다. 오전 10시 20분 부활 특집 허규 신부와 듣고 보는 신약 성경. 역사적으로 전해져 온 감동의 서사, 신약 성경 속 부활 이야기를 전합니다. 오전 11시 30분 바이블 갤러리의 부활편이 방송됩니다. 낮 12시 서울대교구 주교좌 명동대 성당에서 거행되는 주님 부활 대축일 미사 생중계를 함께하시며 부활의 기쁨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오후 4시 50분 바티칸 주님 부활 대축일 미사를 위성 생중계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미사 후에는 로마와 온 세상에 보내는 교황님의 메시지도 전해집니다.
cpbc TV의 부활 컨텐츠 cpbc 플러스에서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